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냈나요? 비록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모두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힘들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다시 만날 날이 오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또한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주시는 목사님과 선생님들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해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안정되기를 모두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우리 주님의 평화와 은총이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 즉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그다지 필요 없는 두 가지에 대해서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그렇다면 이 말은 말이 필요 없다는 말일까요? 또는 지혜가 필요 없다는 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말과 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며 사는 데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부분을 원어적 의미로 재해석하면 탁월한 말과 지혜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놀라운 언변술도 수사학적 기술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박학다식한 것 또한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당대의 사도 바울이 활동하는 시대에는 대단한 철학자들, 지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끌고 지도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절대적인 위치에 놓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 무언가를 전하는 데 있어서 말이 필요 없다뇨. 지혜가 필요 없다뇨. 기왕이면 눈물을 쏙 빼고 심금을 울릴 정도의 언변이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기왕이면 박학다식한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설득함이 더 간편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게 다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신기하고 기이한 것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란 게 말이죠. 두 번째로 필요 없는 것이 또 나옵니다. 삼 절입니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왜 떨었을까요? 무서워서요? 사람들이 많아서요? 당대의 고린도라는 도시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와 종교가 존재했던 곳입니다. 바로 이 환경에 사도 바울이 혈혈단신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가 염려하고 두려워 심히 떨었던 것은 내가 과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과 같은 고린도 도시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주님의 나라가 점차 다가오고 있는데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나의 능력, 우쭐댐, 배포, 기백, 용기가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 배포가 있어야 된다. 용기와 당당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또는 자기 자신을 내세워야 된다고 말을 하죠. 그러나 예수님을 전함에 있어서 이것 또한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딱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고 말이죠. 본문 말씀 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복음을 품은 자, 구원받은 자는 이 두 가지만 알면 된다는 것이에요. 아니요, 사실 이는 하나예요. 복음이에요. 이것 외에는 다른 것을 알고 싶지도 않고 알 필요도 없고 알면 뭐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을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당시에 유명한 학자들에게 배운 석학들이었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스카이를 나오고 해외 유학을 한 대단한 지식인들 주류였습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니 물고기 잡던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삼천 명이 구원받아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그는 어부였어요. 그저 평생 물고기 잡다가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던 자입니다. 명문대를 나오고 유학을 한 주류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베드로만 그렇습니까? 어부, 세금을 걷던 세리도 있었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라던 민족주의자도 있었어요. 그런 이들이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복음이 점점 더 약화되고 있습니다. 그저 한바탕 웃고 울리고 즐기면 끝입니다. 그 안에 그 어떠한 메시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듣기 편하고 마음의 찔림도 없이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참으로 좋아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있는 학교와 학원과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를 살아감에 있어서는 그 어떠한 힘도 역동성도 없습니다. 여러분, 진리로 자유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함으로 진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 결여된 삶은 힘이 없습니다. 복음이 결여된 전도함은 그 어떠한 역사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오래 믿었던, 교회를 오래 다녔던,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됐던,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됐던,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알고 체험하는 복음이에요. 오늘날 내가 체험하고 누리는 바로 그 복음 말입니다. 아무리 내가 말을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하고 요란 법석을 떨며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 안에 복음이 없으면 그 사람의 삶과 그 삶의 주변에 결코 생명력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복음을 들고 살아야 됩니다. 동시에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본문 말씀 사 절입니다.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여러분, 내 말이 아닙니다. 설득력 있는 지혜 말도 아닙니다. 그 삶이 성령에 휩싸여야 돼요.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복음의 능력이 임합니다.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주에 믿지 않는 내 친구들, 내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 내 말의 능력과 지혜로 믿게 해줄 수 있습니까? 아니, 믿던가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분이 나의 주인과 하나님이시다. 이걸 쉽게 믿던가요? 설득이 돼요? 여러분, 어떻게 믿게 합니까? 아무도 못합니다. 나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불가능합니다. 듣자마자 야, 너나 믿어. 난 편히 살래. 나란 뭔 상관이야 라고 말할걸요. 그러나 놀랍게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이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슨 힘입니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 가족의 믿음, 내 주위 사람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본 말씀 오 절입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우린 이 말씀을 보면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이 떠오릅니다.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의 신앙, 또한 우리의 전도함, 나의 말재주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지혜도 아닙니다. 내가 지난 몇 년 동안 경험했던 다양한 일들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우리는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비대면인 오늘날의 시대, 점점 더 서로가 멀어져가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복음이 쇠퇴하는 것이 아닌 점점 더 흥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가 우리 주위에 아름답게 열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 알고 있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적인 삶이 되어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 즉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름다운 전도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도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다섯째 주일 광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중등부 고등부 예배는 별도의 공지사항이 없는 한 당분간 영상 예배로 드려집니다. 여러분, 성전 예배와 동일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학교 생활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팔월의 마지막 주를 잘 마무리하고 구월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한 주간도 승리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